여기 여기 대전 유성이고요. 저 오늘 민턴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한 열두 시까지 머물다가 출발할 생각입니다. 아직 날이 흐립니다. 근데 대전 유성 되게 번화 같다. 지금은 여섯 시 사십오 분. 벌써 반이나 걸어왔더라고요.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배드민턴 모임은 없고 걸음, 걷는 거리만 늘어나요. 그 전라도 쪽에 민턴 잘 못 구하겠어가지고. 아, 지금 어디 가냐면 카페 갑니다. 무인 카페. 편집할 거고요. 오늘이 팔 일차야 벌써. 팔 일차인데 이 일차 편집을 하고 열 편집하다가 익준이한테 전화 오면 가려고요. 그리고 아점 먹고 길을 떠납니다. 어제 두 시에 잤는데 여섯 시 반에 일어났네. 대박. 대전 무인 카페 개종이네. 아침이라 사람이 없나 봐. 음, 이런다 이런다. 어. 대전 좀 하네.
조심하세요. 뜨거운 음료가 배송 중입니다.
야, 무인 카페 너무 깨끗하다. 오잉!
저 밑에 거미 있어. 아, 잠깐만, 사진 찍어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팔 일차는 두 시 반에 출발합니다. 오늘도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걸어요. 코스 왜 이러냐? 오늘은 민턴도 없고 익준이도 가는 날이라서 좀 넉넉하게 시간을 잡아봤고요. 방금 익준이를 보냈는데 눈물이 나네. 왠지 혼자 남겨진 기분이에요. 훌쩍훌쩍 훌쩍훌쩍. 오즈모를 꺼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 어제 신발도 다 빨고 깨끗해졌어요. 아, 오늘 좀 빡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딱 이틀 되는 날 오전 운동하고 나서 씻고 밥 먹고 이맘때쯤 걷기 시작해가지고 오늘처럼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걸었는데 그날 날도 많이 어두워지고 쉬지도 않고 걸었음에도 상당히 늦게 도착했던 기억이 있어요. 중간에 한번 쉬고 싶은데 너무 늦게 출발했나 봐. 하지만 힘들다고 생각하는 순간 힘든 거니까 저는 웃으면서 가보겠습니다. 호달달달. 대전은 가마치 통닭이 유명한가? 이상하게 눈에 많이 띄네. 먹고 싶어서 그런가? 어제 테크존 유성점 가가지고 진짜 무리해서 쳤거든요. 웬만하면 안 지치는데 두 시간 치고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오금이랑 골반까지 너무 아파가지고 그만해야겠다 싶어서 어제는 막판을 참았어요. 근데 또 치고 싶어.
비 안 오는 게 이렇게 좋은 일이었나? 진짜 좋다.
오늘은 팔 일차고 계룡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걷고 찜질방에서 잘 거예요. 얼떨결에 첫 찜질방. 원래 이틀차에 찜질방을 갔어야 됐는데 오금에서 살짝 옆쪽이 통증이 너무 심해요. 너무 심해요. 우와, 계룡산. 기분이 안 좋았는데 좀 풀린다. 기분이 왜 안 좋았냐면 비밀. 끝이 안 보인다. 이찬혁 파노라마 노래 진짜 좋다. 저 나무가 유독 푸르러. 파빌리온 세파지 난 우리 세계 제가 걸었던 길이 대전 둘레산길이었어요. 여기가 여기 위치. 대전 유성에서 걸어왔고 여기까지. 이렇게 산 둘레길이 있나봐요. 계룡산 둘레길? 대전 둘레길? 왠지 길이 잘 돼 있더라. 에휴, 그건 말고. 논산. 계룡. 계룡에 약간 선입견이 있었나봐요. 막 도사님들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laughs> 충청남, 충청남도 또 나왔습니다. 반갑다. 맘에 안 드는데 넌 왜 아직까지 내 옆에 있어. 이러다가 네가 만날까 걱정돼. 아까 진짜 기분이 안 좋았는데 좀 나아져서 다행이에요. 산 봐. 여기 자전거 길이 굉장히 넓어서 좋아요. 그나저나 산이 진짜 멋있다. 헉, 너무 멋있다. 지금 산 가까이에 왔는데 풀 냄새가 진짜 좋다. 엄마한테 <laughs> 계룡산이라고 하니까 엄청 웃으셔요. 나도 웃기긴 하다. 먹을 것 되게 많다. 스타벅스 절대 안 빠지죠? 마을이 되게 이쁘다. 굉장히 먹어보고 싶은 과자. 아침에 유성에 있는 에이트에서 크로넛 세 개랑 빨미까레 하나 먹었다 했잖아요. 원래 빨미까레 하나랑 얼그레이 크로넛 하나만 시켰었는데 끝날 때쯤에 아쉬워가지고 한 번 더 시켜 먹은 게 느끼해 죽겠다. 도저히 못 먹겠다. 오늘 저녁은. 익준이가 생각나는 간판입니다. 힐링 타임.
예쁜 카페들이 엄청 많아요. 맘 같아서는 놀다 가고 싶은데 오늘은 시간이 없습니다. 꽤 길군요. 오르막이 있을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고요. 주는 힘들고요. 아직 팔 킬로미터나 남았고요. 근데 여기 진짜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빠져나와야겠다. 에이씨. 진짜 산 한가운데임. 계룡은 내가 접수한다. 잃어버렸어요. 이것을. 백 퍼센트 이 길에 있다. 뒤졌다.
봤어?
아, 터널, 거기 터널이 꼭대기거든? 거기서 이제 와, 여기 꼭대기다 하고
지났어. 지금 어디쯤이?
지금 찍어줄게. 맞아.
돈도 많고 시간도 많고요. 맞지?
사치라고는 생각 안 해. 그냥 그 자체로 행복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막 머리 탓을 하기 전에 뭔가 해야 되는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하소연만 하고 있으면 이제 그게 없는 거지. 그렇게 막 하기 전에 뭐라도 해야 되는데. 참.
맞아. 그래도 앙.
확실히 찜질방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라.
응. 익준아 사랑해.
음, 얼른 부지런히 내려가서 도착하면 나한테 전화해줘.
응.
음, 귀여워. 화이팅.
고마워요.
귀여워.
계룡대료. 엥? 계룡은 도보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조성돼 있어요. 예상 밖이야. 아, 여튼 이거 못 찾았어요. <laughs> 여기는 뭐지? 길이 이쁘다. 길이 이쁜데 너무 무서워. 좀 밝을 때 왔으면 엄청 좋았겠노. 어두워. 여기 되게 추워요. 추워. 어우. 기분 안 나고. 오늘도 안 쉬고 이십 킬로미터 도달 코앞입니다. 아, 사실은 국토대장정은 저녁에 먹는 맛으로 하는 건데 오늘은 느끼해서 도저히 무엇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제 안 보여. 세종, 대전, 공주 여기 되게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여기 계룡 쪽, 대전 유성에서 계룡 넘어올 때 도보가 굉장히 잘 조성돼 있어서 정말 의외인데? 물론 제가 몰랐던 거겠지만요. 깔끔해, 깨끗하고.
귀여워.
신기하다.
메오. 정말 보고 싶어.
국방의 중심. 나도 보고 싶어.
귀여워.